선물이 도착했나 봅니다. 은성사의 민물 낚싯대 중 명품 중에 명품이죠. 명파. 아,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디에이치씨 명파진, 아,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정식 명칭은 디에이치씨 명파진 에스이입니다. 이번에 그 설 명절에 맞춰서요, 그 일반 판매용이 아니라 그 은성사에서 한정 수량으로 준비한 선물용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점 이 칸, 삼 점 육 칸 두 대가요, 세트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따로 분할 판매는 안 된다고 합니다. 명파 하면은 은성사 붕어 낚싯대 중 최상위 모델인데 기존의 명파 S보다 한 단계 향상된 게 디에이치씨 명파진 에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고급대라 <laughs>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얼른 줄 매고요, 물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야, 이거 얼마 만에 출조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그만 소류지로 가고 있고요. 어, 달빛하고 같이 가기로 했는데 달빛이 잠깐 일이 생겨가지고 저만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와이구야, 이거 조사님들 너무 많이 계시는데요. 여덟 분 계시네. 자리 있다고는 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와, 바람이 태풍입니다. 그리고 <laughs> 뒤에서 걸음 냄새도 많이 나고요. 자리가 없어서 오랜만에 보는 우리 풍따님하고 창현씨하고 여기 사이에서 한 여섯 일곱 대만 편성하겠습니다. 쓰레기는 이따 다 주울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짝불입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세게 불고 있어요. 어, 이곳은 해남의 아담한 소류지고요. 저도 오늘 처음 예, 와봤습니다. 제가 저쪽에서 하고 싶었는데요. 아까 세 분이 낚시를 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강풍에 못 이기고 방금 다 철수를 하셨습니다. 아, 저 자리가 아깝네요. 아, 지금 대편성 중인데요. 마저 편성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는 육십 대까지 편성했고요. 현재 마지막 명파진 삼 점 이 칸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손잡이도 굉장히 얇고요. 뽑아보니까 위쪽 부분 같은 경우는 무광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열 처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도장이라는 게 디자인 역할도 있지만 카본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도 있거든요. 그게 상당히 큰데 이 도장이 무게를 굉장히 많이 차지를 합니다. 아, 이 명파진은요, 아, 아래쪽은 도장돼 있고요. 위쪽 부분에는 열 처리를 해서 무게도 줄이고 카본도 보호하고 뭐 디자인도 전혀 지장 없이 아무튼 좋습니다. 엄청 가볍네요. 오늘 이걸로 한 마리 좀 나와야 될 텐데 수심은 전체적으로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로 징하다, 징해.
케미불 밝히기 전에 붕어가 나오면 그렇게 좋은데, 자, 이제 이월달이 되다 보니까 여섯 시가 살짝 넘어야 불을 밝혔습니다. 해가 많이 길어졌긴 했어요. 현재 시간 아홉 시 반이 넘어가고 있고요. 어, 바람이 아예 잦습니다. 예, 기온은 영하 사 도고요. 예, 결빙되어 가고 있습니다. 찌들이 움직이는 것이 이대로 거치해 놓고 내일 아침에도 낚시를 못할 것 같네요. 해남까지 생각하고 내려가고 있는데 현재는 영암이거든요. 저수지들이 다 얼어있네요. 지금 어차피 또 밤 되면 얼어서 굳이 장거리를 가야 하나 싶기도 한데, 조금만 한 칠 킬로미터만 가면
오백 미터 앞 목포 학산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자, 내비에서 학산이라고 나오죠. 학산천하고 양장리가 나오거든요. 거기 한번 일단 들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제 정오가 다 되어가고 있고요. 어, 보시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해남도 다 얼어 있을 것 같아요. 거기까지 갈 필요성을 못 느끼고요. 아, 이쪽은 양장리인데, 아, 바람이 부니까 여기는 좀 녹기 시작하는데요. 아, 딱 근데 밑에가 바닥이 다 보이네. 물 뺀 지 한 열흘 됐는데 좀 기다렸다가 저쪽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삼 이 칸 삼 사 삼 육 정도는 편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지금 바람이 슬슬 터지기 시작했거든요. 아마 금방 녹을 것 같습니다. 와우, 수심 좋은데? 지금 사 점 사 칸 일 미터 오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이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수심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양장리에서 해본 것 중에 가장 수심이 깊은 포인트 같습니다. 한 이십 분 사이에 벌써 얼음이 저기까지 멀리 녹은 게 아니라 밀려갔습니다. 릴락시를 해도 되겠어요 이제.
아이고.
제가 지금 저기서 하다 왔잖아요.
아, 아, 저쪽에서요?
저기서. 예, 두 대 펴놓고 앉아 있잖아요.
아, 예.
거기서 한 마리 해보셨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는.
안 해보셨지?
예.
엊그제도 고용 가셨더만, 고용 가셨고, 저놈 한 마리 잡으시더만.
예. 예, 한 마리 딱 잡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나 아니면 모레, 모레 와서 일 박을 하든가, 내일 아침에 와서 짬낚을 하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날씨 좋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유, 늘 시간이 나니까 짬낚시 개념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번씩
예. 예, 잠깐만, 입질, 입질. 오, 육 대 입질합니다. 아, 조금만 더. 야, 진짜 예민하네, 겨울이라.
예.
아, 조금만 더. 그렇지. 입질한 것 같지도 않죠.
예. 나 지금 몰랐어요.
와, 따 씨알 좋다. 와, 어우, 감사합니다.
오,
와, 이야.
오, 괜찮은데?
사장, 사장님이 붕어를 불러오셨구만요. 아우, 씨알 좋다. 와, 예, 예.
그렇게 되는데? 예.
일단 내려가서, 와, 따.
아, 이 집이 나 못 봤는데, 이 집이?
아니요, 저도 이게 실수로 찌를 쫙 올려놨거든요.
어,
잠시만요.
오, 좋다.
아, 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여기 사장님께서요, 저쪽에서 두 대 피고 지금 허리급을 잡으셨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딱 그 와중에, 와, 어마어마합니다, 빵이. 와, 최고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알, 알밴 것 같기도 하고 아직 항문은 안 열렸거든요. 예, 알이 올라온 것 같죠. 일단은 이쪽에다 한번 보여드리고요.
제가 부풀어 올라와요.
<laughs> 와, 진짜 죽입니다. 뜻밖의 <laughs> 허리급이라 <laughs> 훨씬 좋습니다.
제가 별명이 오신인데. <laughs>
<laughs> 자, 계측해 보겠습니다. 와, 죽이네, 죽여. 자, 주둥이가 조금 앞으로 나갔고 삼십오네요, 삼십오.
삼십오인데, 와, 나 아까 잡은 것은 이, 이 정도 빵이 아니었는데.
삼십오. 아, 그래요? 이게, 이게 빵이 좋다는 거죠?
예. 나는 다 삼십오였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빵이 어마어마하네요.
아, 이게 훨씬 좋은 거죠?
예, 아까 그거는 쏜놈인가, 그러면?
<laughs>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좀 갸름했거든요.
예, 예.
이거는 빵이 어마어마하네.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허리급이라, 와, 진짜 빵 좋죠. 정말 좋습니다. 자, 보내주겠습니다. 고맙다. 잘 가라. 가라. 아, 이거 입질한 거 찌가 잡혔는가 모르겠네. 아, 낚싯대는 조저맥스 오 점 육 칸이고요. 채비는 바늘 내에서 살짝 얼레에 가깝다고 해야 될까요? 미끼는 옥달기에다가 옥무침 옥수수를 일 대일로 배합한 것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후 세 시 정도 됐고요. 낚시한 지는 한 두 시간 됐거든요. 기온이 점점 오르고 있어요. 한 마리 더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온이 순식간에 확 떨어졌습니다. 오후 다섯 시 됐고요. 아이고야, 저기 조사님들 다 철수하셔버렸구나. 아주 춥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벌써 삼 주가 넘었네요. 저기서 아홉 시 한 마리 그 잡고 철수했는데 오늘은 뭐 허리급 잡았으니까 <laughs> 뭐 여한이 없고요. 낚시는 아 지금 수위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낚시는 저 바람 자면은 어두워지고 바람 자면은 결빙 될 겁니다. 결빙 되기 전에 좀 철수하겠습니다. 와, 날씨가 추우니까 마이크 배터리가 달아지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보여. 글루텐도 <laughs> 꽁꽁 얼었습니다. 지금 제가 핫팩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이 너무 시려워요. 아, 춥습니다. 추워 진짜. 콧물도 쭉쭉 나고 <laughs> 버티기 힘든데요 이거. <laughs> 오늘 허리급 한 마리는 진짜 천 원입니다. 천 원. 아우, 콧물 <laughs> 너무 춥습니다. 이렇게 추위가 긴 적이 길게 이어진 적이 없었는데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꾼들에게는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봄은 오겠죠. 찌부를 좀 밝히고 한 시간 정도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버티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도 춥다는데 큰일이네, 큰일이야. 아, 이 명파진 개시해야 되는데 다음에는 어디를 가야 될까?
새벽빛이 물든 저 위에 찌 하나 띄워놓고 숨을 고른다. 오늘도 나는 믿어 대물의 신호 왔다 외치며 웃는 혹부리 형님 팍 활짝 부리 삐삐.